안녕하세요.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지식인 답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고삼 승무원 목표. 네. 아, 승무원이 안 될 경우 호텔이나 뭐 이런 부분 하고 싶다 하시는 분, 그쵸? 에이치엔디로 비용 절약 하고 싶다고 그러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에이치엔디로 편입을 할 경우에는 어, 예산이 한 사천만 원 정도 한다 그러면 유학 학위까지 다 받을 수 있는 과정이죠. 학비만. 자, 그렇게 되면은 예산이 많이 줄어들고, 그동안 또 일 년, 일 학년, 이 학년 과정은 한국에서 한다 그러면은 생활비마저 줄게 되겠고요. HND 졸업과 동시에, 그죠? 영주권은 아니지만 취업비자, 대학, 그 나라 대학을, 그죠? 졸업하면 취업비자가 나오거든요. 그게 이 년짜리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 년 동안 일하면서 영주권으로 갈 수 있는 기틀이 생겨요. 네, 일을 잘하면 영주권을, 줘, 그죠? 비자, 취업 비자를 줘가면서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은 그 취업 비자가 또 시간이 지나면은, 예, 저, 일정 기간을 채우면은 오 년 일반적으로 세금 내고 오 년이거든요. 그게 지나면은 영주권 신청, 일 년 뒤에 시민권이기 때문에 영국에도, 그죠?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많죠. 이게 브렉시트 전에는 이게 좀 불가능했는데, 그죠? 브렉시트가 되면서부터 생긴 또 다른 혜택이 되겠죠. 예전에는 있었던 제도 중에 하나거든요. 다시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가능한 얘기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승무원을 봤을 때 영국은 레벨 투, 레벨 투라 그러면 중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어요. 레벨 투. 레벨 투라는 개념만 하면 어때요? 이게 스튜어디스가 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음. 자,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어, 여기, 그죠? Air Cadet을, 아, 이게 제가, 어, 레벨 투 certificate만 보면 레벨 투 되면 이제부터 이제 이게 취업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나라가 중졸부터 가능한 것 중에 하나라서 그런 것 중에 하나거든요. Air crew cabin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제가 그래서 이게 일반적이지 않, 이게 딴 나라도 그러는가 그랬, 그랬을 때 가장 취업이 좋은 나라가 어느 나라면 아랍, 아랍 이쪽이 어, 승무원들을 거의 외국인을 뽑아요. 예. 왜냐하면 자국민들이 이, 인구도 작고 자국민들이 일을 안 하는 것 중에 하나라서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그쪽 있죠? 예, 서남아시아라고 부르는 이쪽 사막의 동네 이쪽들은 거의 다가, 그렇죠? 어, 외국인들을 승무원으로 뽑는데 다 고졸 출신들이에요. 우리나라가 대학이에요. 우리나라는 하다못해 전문대라도 나와야 되거든요. 이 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고등학교 졸업만 해도 너무 해피해. 십팔 세 이상으로 나이 제한 서른 미만으로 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약간 움츠러들긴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어, 또 언제 풀릴지 모르니까 준비하는 것도 좋긴 한데요. 어, 추이를 보면서 하고요. 너무 여기에 맞춰서 하지 말고, 그죠? 어, 어디도 생각하라. 그죠? 다른 직종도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여기는 에, 크루, 에, 제가 그냥 웬만한 데 다 찾아봤거든요. High school, high school 나면 되는데 문제는 어, 그죠? High Standard English, verbal, written 이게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영국 학교 나오면 다 되는 거예요. 예, 뭐 키 있고 뭐 이렇게 있지만 어, 학력적으로는 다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아랍에미레이트. 이게 뭐 학교 학교 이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아랍에미레이트 이게, 이게 외국 사이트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음. 자, 여기 한번 볼까요? High School Regulate, 아, 그죠? Graduate. 그러니까 고등학교 고졸만 되면 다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어디서 사람을 찾아요? 예, 네, 만체스터에서. 되게 왜 그런 건지 아세요? 음. 그러니까 음, 이런 이런 항공사들이 가장 많이 가는, 아, 물론 미국이 제일 많이 갈 수 있는데요. 이게 유럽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유럽에 그러니까 그죠? 교육을 한 사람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취업이 여기에서 훨씬 더 나을 수 있는데, 아, 제가 매번 얘기하는데 이게 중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되는 그 과정만 이수하면 되는 그런 과들이 그죠? 이과예요. 그래서 승무원이 어떤 면에서는 가장 제가 봤을 때는 꿈이 소박한 거. 근데 우리나라가 뭐 그쵸? 규칙이 많고 할 게 많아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그렇게 할 게 많지가 않은 나라가 우리나라 중에 하나죠. 예. 자, 그래서 그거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고요. 음, 여기 학교 클릭하면 학교 리스트 나오고 뭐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학교 중에 하나 제가 그죠? 설명드리고 싶은 학교, 예. 어, 음, 다른 지식인에도 설명을 좀 전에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다 하기는 좀 그렇고요. 어, 학교 학비가 어떻게 천만 원이 나오냐, 말도 안 된다, 이게 거짓이다 이럴까봐 요즘에 학교들이 어우, 엄청나요. 예. 제가 허퍼, 허퍼셔, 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만 삼천 파운드, 그죠? 예. 만 삼천 파운드 이렇게 되는데, 아, 우리는 무조건 그죠? 여기서 만 삼천, 천삼백 빼고서 시작하는 거죠. 예. 아, 그 이유는 <laughs> 예, 예, 예. 그, 우리는 이거 원하지 않거든요. 아, 우리는 이런 거 수익으로 잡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자, 여기인데, 어, 또 하나는 여기 인터뷰를 하면 천 파운드에서 사천 파운드까지 빼주는 거죠. 육칠백만 원을 또 빼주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사천을 뺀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낮은 가격으로 유학을 갈 수 있는 케이스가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어, 국내 육십오 위. 자, 그러면은 딱 백삼십 개 대학 중에 딱 중간이라는 것 중에 하나죠. 예, 요 정도. 그래서 학비가 저렴한 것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러면 요 정도 순위가 되는 육십오 위 되는 학교가 어딨나? 그죠? 번머스, 브라이튼, 그죠? 포츠머스, 코벤트리, 뭐 요, 요 개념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은 HND로 삼 학년으로 갈 수 있는 학교들이 레인지가 요렇게 있는데, 그죠? 예, 약간 떨어지지만 학비는 아, 이분의 일.
아, 줄어든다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학비를 선택할 건지, 아, 그죠? 이런 건 고민해봐야 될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A레벨 성적, 그죠? 여기는 BTEC 성적. 네. 근데 A레벨이랑 비텍이랑 갈 필요가 없죠. 전공이 그쪽으로 가고 싶다면 이쪽으로 공부해 놓으시면 어, 좀 어떤 면에서 성적이 어, 성적, 성적보다 학비를 많이 많이 줄이고 갈 수 있고요. 그 정도 학비면 우리나라 학비보다, 우리나라 사 년제니까 학비보다 저렴하게 되고, 어, 실제적으로 산업으로, 산업적으로 활동하는 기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이 여러 가지로 되는 것 중에 하나죠. 다만, 어, 열심히 해야 되는 거, 그쵸? 열심히 해야 되는 거. 만만치는 않아요. 실제적으로 그렇게 쉬운 과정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졸업 못하는 과정은 아니에요. 성실하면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쵸? 음. 자, 그래서 요거 설명드렸습니다. 아, 자, 그러니까, 그쵸? 음, 한번, 그죠? 이렇게 고민해보고, 어, 하는데, 한국 돌아와서 항공사 승무원 지원해도 불이익이 없을까요? 뭐 사 년제, 아까 외국에서 대학을 나온 사람한테 불이익을 줄 거는 없죠. 왜냐면, 뭐, 그게 크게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나라 메이저, 그 항공사에 들어가기는 빡빡할 수 있어요. 왜냐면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 어느 대학을 나오더라도 거긴 경쟁이 심하니까. 외국 항공사를 한다 그러면 진짜 확률 좋게 갈 수 있는, 그죠? 어, 학교들이, 아, 갈 수 있는 케이스들이 많으니까요. 어, 실질적으로 외국 항공사 준비도 같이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알아두시고요. 아, 제가 오늘 조금 이렇게 살펴보니까 항공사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요. 야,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사 주, 오 주밖에 안 하는데요. 그것도 나중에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 직종이 아, 과연 매력적일까라는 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리고 어, 그쪽에서 호텔이나 이런 거 취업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요거 일 년, 일 년 하고, 그죠? 요거 일 년 하고, 어, 그쵸? Post Student Work Visa를 받아요. 그래서 work visa가 이 년을 주거든요. Student work, 그러니까 졸업 후 이 년, 이 년 요거 받고 여기서부터 work visa를 받기 시작하면 되세요. 그리고 오 년 지나면 영주권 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러면 영주권 취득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 그것도 생각해 놓으시면 좋죠. 이 work visa를 받고 이 년을 일하는 기간 동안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면 거의, 그쵸? 이, 어, 정식 work visa를 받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러면 영주권으로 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영국이 이 서비스, 호텔이 정말 많고요. 이런 서비스 직종이 많기 때문에 성실하기만 하면 어, 많이 영주권을 받죠. 실제적으로 어, 영국이 이유에 가입하기 전에, 브렉시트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 제도를 한국인도 상당히 많이 활용하면서 취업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 이유에 들어가면서 이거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이유 빠져나오면서, 그쵸, 브렉시트 되면서 이게 다시 부활됐으니까 우리한테는 너무 좋은 제도라고 제가 <laughs> 영국 사람들이 되게 싫어하겠지만 이렇게 대놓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쵸, 영국인들한테는 대놓고 얘기 못해요. 속으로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우리 학생들한테는 얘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거 가능한 것 중에 하나죠. 그때 영주권 받았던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요. 그때 이 워크비자를 하다가 나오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왜냐면 미리 이렇게 이유에 될 거란 거 불안불안하면서, 어, 그렇죠? 왜 했는지 모르죠. 어, 실제적으로. 근데 이때 취업해서 지금까지 영주권 받은 한인의 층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 전에 한국인 별로 없었거든요. 영국에. 어떤 분이 많았냐면 외항선 타다가 비행기 잘못 내려서 영국 내려서 <laughs> 영주권 받은 사람 진짜 많아요. <laughs> 심지어 어, 이민성에서 도장 잘못 찍어서 영주권 받으신 분도 제가 두 분이나 알거든요. 아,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는, 그죠? 음, 여행사 하시던가 뭐 그럴 거야 아마. <laughs> 자, 그럴 정도로 어, 영국은 조금 다른 나라예요. 우리라, 우리 생각이랑 좀 다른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어, 가능성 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니까요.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럼 파이팅 하고요. HND 과정은 한국에서는 일 년이고요. 영국에서는 이 년이에요. 예. 그거 다른 것 중에 하나죠. 영국에서도 해도 되고 한국에서도 해도 되고, 그쵸? 그러니까 일 년과 이 년의 차이 중에 하나가 되죠. 그러면 교육의 질이 달라지냐? 그게 아니라 이거 일 년 했을 때랑 이 년 했을 때랑 뭐냐면 영국의 일 년은 방학이 거의 삼, 사 개월이 차지해요. 여름, 아, 여름방학이 삼 개월, 그죠? 크리스마스 때 또 뭐를, 크리스마스 때 한 달 쉬죠. 그 다음에 Easter 때 한 달 쉬죠. 부활절 때. 자, 그런 다음에 학기 중간중간마다 일, 이 주 쉬어요. <laughs> 실질적으로 육 개월 과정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저 한국에서 일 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니까요. 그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팅 하시고요. 음. 예, 궁금한 점은 언제, 언제든지 질문 네이버나, 그쵸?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댓글, 질문해 주시면 댓글 달겠습니다. 자, 그럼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